예, 반갑습니다. 원래 주최 측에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아마 또 저희 요 다음 일정 때문에 불가피하게 제가 이렇게 컷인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 준비된 아, 예, 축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내외 귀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헤럴드 기업포럼 이공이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쉽지 않은 상황 속에서도 귀한 자리를 마련해 주신 정원주 회장님, 전창협 대표님과 헤럴드의 모든 임직원 여러분, 그리고 온라인, 오프라인을 통해 함께해 주신 글로벌 리더, 기업 리더들과 경제 전문가 여러분 감사합니다. 귀한 시간을 내서 강연을 맡아주신 미 항공우주국의 더글라스 테리어 박사님, 노스웨스턴 켈로그 경영대학원의 제니스 에벌리 교수님을 비롯한 모든 발표자분들께도 각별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존경하는 내외 귀빈 여러분, 기업인 여러분, 사 차 산업혁명, 기후위기, 코로나십구 팬데믹 등으로 완전히 달라질 세상이 지금 우리 앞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말 그대로 대변혁의 시간입니다. 산업과 경제, 국가와 사회, 지구와 환경에 대한 새로운 비전과 강력한 실천 의지가 필요할 때입니다. 이를 위해서 우리는 세 가지의 당면 목표가 우리 앞에 놓여진 것 같습니다. 첫째, 새로운 산업의 발굴입니다. 역사를 되돌이켜보면 대전환의 시기에는 언제나 새로운 기술이 신산업을 견인해 왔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도 우주, 항공, 에이아이와 디지털, 에너지 같은 신산업이 경제 성장의 핵심 동력이 될 것으로 많은 분들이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문재인 정부는 알앤디를 포함해서 국사, 국가 기술 혁신 체제를 high risk high return 방식으로 근본적으로 혁신하고 있습니다. 알앤디 관련 예산도 크게 늘려서 올해 사상 최초로 국가 알앤디 백조 시대가 열렸습니다. 정부는 앞으로도 연구자와 기업 중심의 기술개발 체제를 지속적으로 구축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과제는 포용 사회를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코로나십구는 단순한 감염병을 넘어서 우리 사회의 불평등과 양극화를 더욱 심화시켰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의 극복은 포용적 회복이어야만 합니다. 그 어느 누구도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모두가 함께 회복하고 함께 도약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문재인 정부는 한국판 뉴딜 이 점 영에서 휴먼 뉴딜이라는 또 하나의 비전을 추가했습니다.
이를 통해서 정부는 고용 안전망과 사회 안전망을 더욱 강화하고 사람에 대한 투자를 획기적으로 늘려서 다 함께 살기 좋은 포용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셋째는 기후위기에 대한 대응입니다. 산불과 홍수, 기록적인 폭염까지 지금 우리 앞에 벌어지고 있는 이런 모습들은 전 세계가 기후위기의 한복판에 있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탄소 중립은 미룰 수 없는 인류 전체의 과제입니다. 우리의 경제와 삶에서 거대한 변화가 불가피하겠지만 지속 가능한 지구를 위해서는 결코 피할 수도 없는 길입니다. 지금 지난해 대한민국은 이공오공 탄소 중립을 선언했습니다. 오는 십일월 제이십육 차 유엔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는 이공삼공 온실가스 감축 목표도 상향해서 발표할 것입니다. 우리의 후손들의 미래를 위한 마지막 기회를 결코 놓칠 수 없습니다. 존경하는 내외귀빈 여러분, 참가자 여러분, 인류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야 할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모이신 전문가 여러분들의 혜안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함께 걸어 나갈 수 있는 커다란 길, 모두를 포용할 수 있는 그런 넓은 길을 만들어 나가십시다. 다시 한번 헤럴드 기업포럼 이공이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모든 참석자들의 소중한 지혜를 나누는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송영길입니다. 먼저 헤럴드 기업 포럼 이천이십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 위기가 지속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시고 초대해 주신 전창협 대표님, 최진영 대표님, 정원주 회장님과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어, 국정이 바쁘신데 김부겸 총리님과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님, 이학영 위원장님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인류 문명이 코로나 이전과 이후로 나뉠 거라 그럽니다. 어, 정말 이 코로, 우리가 코로나를 극복하더라도 다시 코로나 이전의 삶으로 돌아갈 수 없을 것입니다. 제이, 제삼의 이런 코로나가 주기적으로 발생할 개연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의 지속 가능성에 대한 여러 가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후 변화는 이제 기후 위기로 불러져야 될 상황이 됐습니다. 북극 곰만의 이야기가 아니라 지오그래픽 텔레비전에서 보던 장면이 아니라 이제 바로 우리 삶의 현장에 기후 위기가 실감나도록 국민들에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폭염과 쏟아지는 폭우, 모든 관계시설이 감당할 수 없는 이 물, 물을 양동이로 퍼붓는 듯한 이런 폭우가 아, 각 나라마다 아, 이게 국지적으로 발생하고 자연재해는 더욱더 늘어나고, 이런 것은 농업과 식량 위기로 연결돼서 기후 난민들이 이제 일반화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역시 여러 가지 탄소 중심 의존 경제 구조에서 어떻게 빨리 탈탄소 경제로 바꿔나갈 것인가가 지금 중대한 과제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런 와중에 우리 헤럴드 기업 포럼이 에너지, 우주, 이에스지 등 다양한 분야의 세계 리더들을 모셔서 디지털 시대, 에, 탈탄소 경제로서의 그런 전환의 전략들과 지혜를 모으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 기업들이 또 힘을 내라고, 제가 아까 얘기 들어보니까 기업이 영어로는 비즈니스지만 우리나라 말로는 기를 업시켜주는 그런 중의적 의미가 있다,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기가 막히면 기가 막힌다 그럽니다. 기가 차기도 하고, 기가 차고 기가 막히는 것을 뚫어내, 기를 뚫어줘야 되는데 기가, 기가 제대로 뚫어주면 기똥 찬다, 이런 말을 저희 호남에서 많이 쓰는데, 기가 넘쳐서 잘 나눠지는 것은 기분, 나눌 분자를 써서 기분이 좋다 그럽니다. 기가 잘 안 나눠지면 기분이 안 좋은 것이고, 기가 쌓여서 주위에게 잘 나눠주면 기분이 좋게 됩니다. 기가 차서 기똥차, 똥차에 뚫어가지고 기가 뚫려서 주위에게 기를 나눠주는 그런 헤럴드 기업 포럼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예, 뭔가 좀 기업의 의지와 아, 우리 국민들이 이 재난을 같이 극복하겠다는 그런 기가 모이고 나눠지는 그런 계기가 되는 헤럴드 기업 포럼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국민의힘 당대표 이준석입니다. 해외 헤럴드 기업 포럼 이천이십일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진짜 온오프라인으로 행사를 준비하시느라 애쓰신 우리 전창협 헤럴드 대표님을 비롯한 임직원 여러분께도 어, 노고의 말씀에 감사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올해 포럼 주제를 보면서 참 놀랐습니다. 대변혁의 시간입니다. 코로나 전과 후가 너무 다를 것이고 에너지, 우주, 이에스씨 등 정말 이런 기업 환경의 변화에 대해서 논의하고 새로운 비즈니스 전략을 어, 고민하고 창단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이를 위해서 포럼에 나사의 수석 테크놀로지스트인 더글러스 테리어 박사님, 그리고 오바마 정부에서 재무부 차관보로 일하셨던 제니스 에블리 어, 노스웨스턴 경영대학원 교수님 등 저명하신 글로벌 석학분들이 함께 하시는 그런 강연들이 있어서 정말 기대가 크고 저희도 앞으로 대선 공약을 짜는 등에 꼭 참고하고 싶은, 참고하고 싶은 내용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비록 코로나 십구라는 상황 속에서 화상으로 참여하시는 분들이 많아 안타깝긴 합니다만은 한 분 한 분의 귀중한 말씀을 통해서 각국의 활발한 지식 교류가 이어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내외 귀빈 여러분, 유례없는 팬데믹으로 인해 기존 산업 생태계가 흔들리면서 글로벌 경제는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세계 곳곳에서 기후변화의 역습까지 나타나면서 대위기입니다. 그 불확실성이 점점 커지고 그리고 많은 기업이 정말 생존 전략을 고민해야 하는 그런 시기입니다. 하지만 인류의 업그레이드라고 하는 것은 항상 위기와 재난을 극복하면서 이루어졌습니다. 지금의 대위기가 하루빨리 끝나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어려움을 극복해냈을 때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했을 것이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더 이상 코로나 사태 이전의 세상으로 저희가 돌아갈 수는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기업들은 생존을 위협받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사회적, 경제적 룰을 뛰어넘는 혁신과 변화를 통해서 앞으로 미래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위한 새로운 기회를 만들 수 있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전례 없는 코로나십구 시대는 비대면 시대, 초연결 시대를 앞당기며 디지털 경제로 전환할 것을 저희에게 강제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경제라는 것은 더 이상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우리나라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 비교 우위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요소가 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기술 발전의 중심에는 항상 사람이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기술이라는 것이 인류와 지구의 지속 가능한 미래를 위해 사용되고 또 발전될 수 있도록 이끌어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규제 일변도의 정책이 아니라 개방, 그리고 공유, 참여를 바탕으로 한 새로운 질서가 짜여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포럼을 통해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기업의 생존, 그리고 국가의 역할, 그리고 사회의 설계 등에 대해 가지고 다양한 지식과 혜안이 모이는 그런, 어, 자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헤럴드 기업 포럼 이천이십일 개최를 축하드리며 포럼이 성황리에 개최되기를 기원합니다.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 이학영입니다. 헤럴드 기업포럼 이공이일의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대변혁의 시간을 주제로 우리 사회가 전반적 과제를 짚어보기 위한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 주신 헤럴드 포럼의 정원주 회장님, 정찬, 전창협 대표님 등 헤럴드 가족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에너지 대전환, 기후변화, 코로나가 촉발한 시장 환경의 변이로 우리는 급격한 변화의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사회 전반에 걸친 변화는 이제 선택과 실험의 단계를 넘어 생존과 적응의 단계로 진입하고 있습니다. 최근 미국과 유럽의 탄소 배출권 강화 선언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세계 각국의 직접적인 탄소 배출량 저감 압박으로 국내의 완성차 업체들은 짧은 시간 안에 친환경차 생산 목표를 상향해야 하고, 국제사회의 변화에 발맞춰 우리나라 역시 이천삼십 년까지 승용차 탄소 배출량을 삼십 퍼센트 낮추도록 하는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이에스지 경영, 신재생에너지 도입과 친환경 제품의 생산 확대가 글로벌 스탠다드로 자리 잡아가고 있는 지금 우리 기업이 마주한 현실은 녹록치만은 않습니다. 국제 기준과 시장의 눈높이가 달라지는 만큼 개별 기업이 마주하는 도전과 혁신의 장벽도 그 어느 때보다도 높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각계의 전문가가 함께하는 이번 포럼이 급격한 변화를 발판으로 새롭게 도약해야 하는 많은 기업에 큰 도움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국회에서도 오늘 나누어 주신 고견을 바탕으로 불필요한 규제는 개선하고 꼭 필요한 지원은 강화하며 상호 협력과 발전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토론의 자리에 참석해 다양한 주제로 전문적인 견해와 새로운 화두를 전해주실 연사님들, 그리고 상생과 발전을 위해 함께해 주신 기업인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헤럴드 기업 포럼이 앞으로도 변화를 선도하는 공론의 장으로 활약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헤럴드 경제 대표 전창협입니다. 먼저 바쁜 국정 현안에도 직접 헤럴드 기업 포럼에 참석해 주신 김부겸 국무총리님께 감사드립니다. 많은 현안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자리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와주신 송영길 더불어민주당 대표님, 이준석 국민의힘 대표님 정말 감사합니다. 이학영 국회 산업통상 중소벤처위원회 위원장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아울러 헤럴드 기업 포럼을 적극 지원해 주신 정원주 헤럴드 회장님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전 세계는 유례없는 변화의 시기를 맞고 있습니다. 분야를 하나하나 열거하기도 어려울 정도로 변화는 매우 숨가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우주산업, 메타버스, 에이아이, 로봇, 자율주행, 이에스지, 불과 수년 전만 해도 미래라고 우리가 여겼던 것들입니다. 순식간에 우리는 이 모든 걸 현실로 맞이하고 있습니다. 올해, 올해 헤럴드 기업 포럼의 주제는 어, 보시는 바와 같이 대변혁의 시간입니다. 이 대변혁의 시기를 놓친다면 영원히 경쟁에서 뒤질 수 있다는 위기감이 엄습하고 있습니다. 대변혁을 준비하는 건 이제 기업의 생존 전략입니다. 오늘 포럼에서는 해외 석학은 물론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주요 임원진분들이 혜안을 통해 대변혁을 살펴볼 것입니다. 대변혁 시대를 극복해 나갈 해법을 함께 모색해 보려 합니다. 해법을 함께 찾아갈 뜻깊은 여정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오늘 포럼은 코로나 상황을 감안해 역시 온오프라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공간과 시간의 제약을 뛰어넘어 화면을 통해 만나게 됩니다. 플랫폼은 더 안전해졌고 콘텐츠는 더 풍성해졌습니다. 이 또한 대변혁 시대의 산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변화는 항상 우리를 주저하게 만들고 망설이게 합니다. 때론 두렵고 혼란스럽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그 시기를 견뎌낸다면 결국 그 끝엔 눈부신 미래가 우리를 맞이할 것입니다. 대변혁의 순간에 서 있는 기업인들 모두를 응원합니다. 헤럴드 유언비도 그 길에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